무티 3하고 우리 저기 단디맨 일체형 보드 스피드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구성품이 여기 있는 보드, 그 다음에 TV 쪽 뒤에 다는 애자 브라켓, 그 다음에 벽 쪽에 다는 TV bracket, 파도 브라켓, 그 다음에 셋탑박스 공유기, 그 다음에 사운드바 이랬습니다. 주행 한번 해볼게요. 자, 가까이. 자, 무티 3는 요래 생겼어요. 이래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게 분리되어 있는데 몸통이 이렇게 돼서 이제 이걸 너트로 조이고 위로 올리면 돼요. 이렇게 놓고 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손으로 임의로 이제 좀 올립니다. 이렇게 안 돌 때까지 손으로 올리고 나서 스팬으로 반시계로 이렇게 쪼아주면 돼요. 쪼아다 보면 너무 세게 안 쪼고 그냥 조금 빡빡하다, 조금 그 정도만 하셔도 돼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집에 보면 이제 멀티탭하고 뭐 랜선하고 다 해놓은 상태라고 이제 이거 건너뛰고 볼트도 이렇게 꼽습니다. 조금 왔다 갔다 움직여도 돼요. 길이는 이제 보드가 한 요 정도면 한 6cm 정도 딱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6cm. 그 다음에 요 다 된 거예요. 요거만 하면 거의 한 8, 90% 다 한 거라 보면 돼요. 이제 보드 이거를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나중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와셔.
이렇게 고정하시고, 이게 또 얼마나 쪼아야 되냐면 뭐 손으로만 쪼아셔도 돼요. 이렇게 요거를 세게 안 쪼셔도 돼요. 이 정도. 가끔씩 여쭤보는데 여기 조금 떠도 돼요. 조금만. 안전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됐고, 숫자는 이제 눈으로 대충 맞추시고, 그 다음에 이 조정발 여기는 한 3.5cm 정도, 요 보드 면부터 요 끝에까지 한 3.5, 요 정도만 나오면 딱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세타 062 왔다 갔다 하거든요. 요래도 되고 요래 해도 되고. 이제 파도 브라켓 이제 TV 거는데 옆에 끼우면 돼요. 여기까지 다 했고요. 요 다 끝났습니다. 요 작업은 이제 추가로 이제 우리 이제 사운드바 달기 전에 이게 이제 미리 치수를 한번 재봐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운드바가 한 7cm 정도 되거든요. 근데 보통 테레비를 이제 달았을 때 표시를 하거든요. 뭐 한 방바닥부터 뭐 60, 65, 70, 이거는 콘센트 높이에 따라 다 다릅니다. TV 크기 다 달라질 수도 있고, 한 눈대작으로 한 대충 한 요 정도 한번 해볼게요. 한 요 정도의 테레비를 달았을 때 끝에가 요 정도 되게끔. 그럼 여기서부터 한 7cm 정도, 7, 8, 요 정도 되겠네요. 여기다가 요까지가 이제 사운드바 정도. 사운드바는 요 밑에 올려놓 올라가거든요. 이 정도 아까 표시한 대로. 얘네들은 이제 파란색 피스 있어요. 이거 두 개를 이제 체결만 하면 돼요. 꼭 잡고 힘 꽉 줘야 됩니다. 저도 끝만 맞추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스펀지 두 개를 보내주거든요. 이거를 요 이제 장미 테이프 떼가지고 요 뒤쪽에 사운드바 뒤에 이렇게 밀어 넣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짱짱해집니다. 그다음 TV 높이 달 때 이제 그 브라켓 이제 뒤에 요 테레비 뒤에 다는 거 설정해야 되는데, 테레비 우리 아까 요까지 이제 높이를 맞췄거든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자를 재봅니다. 재보니까 한 48 나오네요. 48, 47, 48 뭐 여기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47로 한번 해볼게요. 아, 빠진 거. 셋탑박스는 요 리모컨이 여기 있거든요. 센서가 여기 이제 바깥쪽으로 얹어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멀티탭 연결하시고, TV 쪽 한번 가볼게요. TV 쪽에 TV bracket이 있거든요. TV는 요 애자 여기 걸리거든요. 자주 여쭤보는데 형태는 조립을 할 때 요게 요 모양대로 이렇게 말고 요렇게, 아까 47 나왔잖아요. 47을 테레비 끝단에서부터 이렇게 재봅니다. 한 47이 한 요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얘를 한 요 정도 맞춰봅니다. 그러면은 뭐 가지고 위에서 이제 구멍을 재보겠죠. 대충 한 좀 볼게요. 이 정도 나오네요. 요 자리에 이렇게 꽂고 이 놈을 요렇게 손으로만 해야 됩니다. 꽂고, 우리가 이제 8mm, 6mm 두 가지인데 여기 6mm 짜리라서 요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너트를 좀 이렇게 넣고 나서 여기 똑같이 47.
손으로 꽉 조이고 나서 스팬으로 뭐 세게 안 조셔도 돼요. 한 반 바퀴나 한 바퀴 정도 돌려주면 돼요. 끝났습니다. 그럼 TV 브라켓을 다 달았습니다. 이제 달아볼게요. 집에서는 웬만하면 혼자 달지 말고 두 분이서 하세요. 지금 이제 영상 촬영 때문에 저 혼자 하니까 괜찮아요. 딱 달았습니다. 그리고 딱 달았는데 멀리서 이제 보면 여기가 좀 기울어졌잖아요. 여기 좀 높아. 이제 손톱이 가서 좀 이렇게 뒤를 좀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그 움직인 대로 가만히 있거든요. 좀 너무 많이 내렸네요. 됐습니다. 설치 끝났습니다. 오늘 단디맨 이제 일체형 보드 한번 설치를 한번 해봤는데 간단하죠? 이상 마치겠습니다.